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실시간 방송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채널 이름은 볼짱볼래 티비 이렇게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원래 라이브 방송을 다른 채널에서는 꽤 여러 번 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채널에서는 그동안 준비를 해놨지만은 어, 기회가 되질 않아서 라이브 방송 시작조차 하지 못했어요. 어, 조금 전에 음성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요걸 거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지금 바깥에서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비가 내리지 않았다면 제가 바깥에서 라이브를 어, 보행 방송으로 하는 날인데 오늘 실시간 상황이 그렇게 좋지를 못해서 어, 실내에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상당히 무덥습니다. 팔월은 제 생각으로 어, 어떻게 보내야 될까 하는 걸 정했는데요. 팔십오 퍼센트는 놀고 십오 퍼센트는 일하는 한 달로 정했어요. 벌써 팔월이 시작된 지 오 일이나 됐어요. 이제 또 하루를 지나가게 된 시간에 라이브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어, 몇 시간 후에는 팔월 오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팔월 달에는 왜 팔십오 퍼센트를 놀고 십오 퍼센트를 일을 할까 이렇게 정했을까요? 아, 요즘 여러분들도 다 느끼시지만은 폭염이라고 하는 그 일기 때문에 야외 활동으로 어, 이어지는 것이 이렇게 만만치가 않아요. 어, 그래서 저도 더위를 엄청나게 많이 타는 사람이라서 어, 해가 뜨기 전 그리고 해가 뜬 후에 이제 해가 저물잖아요. 그래서 서산으로 해가 넘어갈 시간쯤 돼서 이제, 에, 활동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밥 먹고 나가서 얼른 움직이고 하다 보면 밤 여덟 시가 좀 넘을 때도 있고, 어, 밤 여덟 시 정도 돼서, 어, 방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등 뒤에는 선풍기가 돌고 있어요. 어, 에어컨을 실내 온도 이십육 도에 맞춰놓고 선풍기를 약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아, 그냥 에어컨만 돌려도 되기는 하지만은, 어, 에너지 효율을 좀 높이기 위해서, 어, 이 선풍기를 돌리고 있습니다. 어, 작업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저는 이제 농업 활동을 하기 때문에 에, 뜨거운 햇살이 노출된 상태에서 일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laughs> 피부가 아주 그냥 새까맣게, 예, 탔습니다. 손바닥도 여기는 하얀데 이 등 부분을 보면 이렇게 새까맣죠. 어, 뭐 어떤 사람이 뭐 애국 사람이냐 뭐 그런 분도 있고, 그래요.
서울을 어, 가보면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자꾸 쳐다보는 거예요. 이렇게 저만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이 동생네 집에 또 들를 일이 있어서 잠깐 갔다가 어, 전철을 타는데 전부 저를 보는 거예요. 어, 보니까 사람들이 얼굴이 다 하얀데 저만 검은 색깔인 것 같습니다. 어, 그게 뭐냐면 야외에 활동을 하다 보면 자외선에 노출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뭐 선텐이나 뭐 이런 거 하시는 <laughs> 분도 있지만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피부가 시커멓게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실시간 방송 볼짱볼래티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냥 사람이 살면서 그냥 기록을 남기는 사람도 있고 기록을 남기지 않고 살다가 조용히 떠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근데 저는 그냥 살다가 가기는 좀 서운할 것 같아서 행적을 남기고 또 지난 날을 추억으로 기록하는 영상 그리고 사진을 모아서 남기기로 해서 그 채널 이름이 바로 볼짱볼래tv 채널 이름이 그렇습니다. <laughs> 어, 볼짱, 아, 보는 거고, 아, 좋은 거, 짱, 짱이야, 짱이야. <laughs> 볼래, 아, 좋은 건 보는 거예요. 어, 볼짱, 볼래. 아, 보기를 하되 좋은 걸 좀 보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어, 그렇게 뭐 여행을 하다 보면 이제 그런 말이 예, 적용이 될 수 있어요. 풍경이 진짜 좋은 데가 있어요. 또 그런데 그 풍경이 좋다 해도 다른 사람은 아, 아름답다고 해서 가보면 제 눈에는 또 그렇게 마음에 썩 들지 않는 그런 장소도 있습니다만은 두 번, 세 번 또 계속 가도 좋은 풍경이 있는 지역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한번 왔다가 가는 것보다는 기록으로 남겨서 어, 그때 가봤던 곳을 남겨놓는 그런 채널이 바로 볼짱볼래 채널입니다. 이게 처음에 시작을 한 지 꽤 됐는데 이게 다른 일에 휩싸여서 일정을 소화하려다 보니까 잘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영상을 라이브로 하게 됐고, 이 첫 영상을 유튜브 자연스럽게 자격 요건을 갖추어질 때까지 기다리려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프리즘이란 프로그램을 통해서 라이브 방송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원래 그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계정 설정을 하고 어, 자격 요건을 가지려면 구독, 좋아요 뭐 이런 것이 많이 누적돼야 되잖아요. 이게 구독이 기본적으로 오십 개 이상이 돼야지 이 라이브 방송을 편안하게 할 수가 있는데, 그 절차를 기다리려니까 <laughs> 시간이 너무 걸려서 현재 스물다섯 분인가 이제 아마 구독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 쭉 올라오다가 멈칫한 게 왜 그러냐면은 다른 채널을 집중하다 보니까 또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이 라이브 방송을 이어서 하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쌍끌이라고 그러잖아요. 고기를 잡을 때 이 어선에 그물을 많이 싣고 가서 어, 여기서 뿌리고 저기서 뿌리고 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어, 큰 그물을 어느 배에다 싣고 가서 뿌려 놓으면은 양쪽에서 이렇게 훅 끌어서 큰 고기나 작은 고기나 그물 안에 들어온 것을 잡아 당기는 것을 우리가 쌍끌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물이 바다에 이렇게 바닥에 가라앉아야 쭉 훑어가면서 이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그 방법을 택하기 위해서는 어, 홍보를 해야 되고 알려야 되고 기록을 남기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많이 봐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채널을 <laughs> 여덟 개를 만들었어요. 아, 그래서 그 채널 여덟 개를 만들어서 한 방에 이 채널씩 또 삼 채널씩 그 다중방송으로 진행해 보려고 지난 겨울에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어, 조건이나 환경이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오늘 그냥 단일 채널로 시동을 걸어 봅니다. 아, 화면을 보시다가, 아, 저 사람이 왜 저런 채널을 만드는가, 또 저 채널은, 어, 어떻게 해서 만들고 있는가, 아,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아마 있을 수 있어요. 어, 계속 보시면, 아, 제가 왜 이런 기록을 남기는 영상을, 에, 하고 있을까, 또 사진을 남기고 있을까 생각을 해 보시면, 어, 더 즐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로트 음악을 배경으로 이렇게 집어넣게 되는데요. 그게 이제, 어, 한 삼십오 초, 뭐 일 분 이내에 그 열려 있는 음악을 배경으로 넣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다른 음악들도 있지만 그때 그 시절, 어, 흘러간 그 가요가 이 가슴에 와 닿아요. 그래서 대부분 사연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배경음악으로는 제가 즐겨하거나 여러분들이 공감하고 즐겨 들을 수 있는 음악을 배경으로 넣을 것입니다. 아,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지만은, 어, 때로는, 어, 배경음, 그 다음에 배경음악, 이게 같이 들어갈 때도 있고, 또 배경음은 없고 배경음악만 들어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성으로 또 이야기하는 것들도 집어넣어서, 어, 변화를 주는 그런 영상물이 예, 공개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는 여러 가지 준비가 돼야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제목 만들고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을 어떤 방식으로 라이브로 이야기할까, 그거를 이제, 예, 천천히 <coughs> 어우, 기침이 납니다.
준비를 해서 라이브를 해야 되겠는데요. 어, 지금 생방송이라는 것은 잘라서 방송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대본 없는 상태로 방송하는 걸 저는 그냥 생방송이라고 합니다. 뭐 앞에 메모장이라든지, 예, 또 대본이 있는 상태가 아닌 그냥 즉흥적인 이야기를 이어가는 방송으로 어, 볼짱볼래 채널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아, 비가 옵니다. 바깥에는 후덥접해요. 날씨가 정말, 아, 괴팍스러운 날입니다. 아까 낮에는 해가 쨍쨍 내리쬐더니 소나기가 갑자기 오는 거예요. 아, 강원도 홍천과 춘천, 아마 원주, 아, 요쪽 횡성 이런 부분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아, 제 이야기에 공감이 될 겁니다. 아, 날벼락 같은 그 소나기가 내릴 때가 있어요. 그게 우리 생활에 있어서, 아, 예기치 못한 상황이, 음, 일어나는데요. 아, 정말 더웠어요. 그래서 물을 주기 위해서 스프링클러를 가동을 해서 조금 있다가 또 비가 옵니다. 그래서, 에, 스프링클러 가동을 중단하고 비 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자연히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맞게 해서 그냥, 어, 작업을 종료하고 들어왔어요. 근데 잡초가 이제 막 올라와요. 그래서 또 잡초도, 어, 해가 졌기 때문에 시원한 어, 시간을 이용해서 풀도 좀 뽑고 또 내일은 어떻게 할지 그런 거를 이제 정리하다가 하루를 마쳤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것은 이제 주로, 어, 농산물을 저장한 상품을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면 실시간으로 주문을 하시거나 또 하-, 사전에 예약하시거나 하려면 준비된 농산물을 공급해 드리는 일도 하고, 어, 최근에는 이제 옥수수도 많이 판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고야 열매, 고야 나무, 또 수리치 나물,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생산해서 여러분들께 공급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수리치 나물에 대한 이야기 조금만 할까요? 네. 수리치 나물은 전통 떡재료로 쓰는 산나물이에요. 아, 요즘도 신선한 상태, 자연의 이 부드러운 수리치 나물 상태처럼 생산되는 나물을, 어, 수확을 해서 삶아 냉동 보관하고 있고요. 또 앞으로는 어, 삶아 데쳐서 말려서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날것을 제철처럼 어, 주문해서 쓰시고 싶은 경우에는 사전에 미리 예약을 해주시면은 수확한 상품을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에, 중요한 것은 이 채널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주제가 될 텐데요. 어, 보통 이제 기본적인 그 나이대 있잖아요. 어, 들어와서 보시는 분, 어, 나이대가 보면 사십 세에서 오십 대, 그 다음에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중반, 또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대 분에서 오십 대 분들의 빈도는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시고요.
어, 또 이 육십 대 중후반까지 되시는 분, 이런 분들이 한 사십팔 퍼센트 가까이 이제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 연세 드신 분들 좀 들어오시고요. 그래서 이 빈도를 높이려고 노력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 이야기, 일상의 즐거운, 어, 영상, 그 다음에 사진들, 또 사계절의 사진, 영상 이런 거를 소개할 테니까 수시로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뭐 오셔서 볼 것이 없다 그러시면은 또 다음에 생각해서 잊어졌다가 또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들어보시면 또 새로운 내용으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방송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See you again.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아, 방송 종료를 눌러 보겠습니다.